반갑습니다, 코코볼 여러분. 오늘은 크로앙쥬에서 광고가 들어왔습니다. 여기가 크로플 전문점으로 엄청 유명하잖아요. 제가 댓글에도 몇 번 추천을 받았어가지고 엄청 궁금했거든요. 지금 너무 기대가 됩니다. 저는 메뉴에 샌드위치가 있길래 진짜 샌드위치인 줄 알았는데 크로플로 된 샌드위치였어요. 짱이에요. 엄청나게 큰 일 리터 아메리카노도 같이 보내주셨어요. 햄치즈 샌드위치, 에그포테이토 샌드위치, 블루베리 크로플, nutella 크로플, 티라미수 크로플이에요. 음료는 커피고요. 잘 먹겠습니다.
어, 너무 맛있다.
진짜 맛있었어요. 확실히 이게 크로플 전문점이다 보니까 이 식감이랑 막 결, 맛 같은 게 진짜 너무 맛있는 것 같아요. 약간 지금 제 인생 크로플 느낌? 너무 맛있게 먹었습니다. 저는 또 이 샌드위치를 크로플로 이렇게 만든 것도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. 역시 추천이 많은 데는 다 이유가 있었습니다. 어떻게 또 딱 이렇게 크로앙쥬에서 제가 광고를 받아가지고 진짜 너무 맛있었어요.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.